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하루 종일 비가 오고 있어요. 제가 영상을 왜 켰게요? 여러분, 제가 이게 키위하고 참다래를 제가 심었거든요. 근데 꽃이 다른 것 같습니다. 으아, 이게 키위 꽃인 것 같아요. 키위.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꽃이 폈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 이게 참다래인가 키위인가? 제가 다래꽃하고 키위꽃하고 구분을 잘 못하겠어요. 처음 올해 이렇게 꽃이 폈는데요. 근데 이거 말고 또 다른 꽃이 폈거든요. 그래서 제 느낌에는 이게 키위꽃이고 또 다른 꽃 자그마한 게 있더라고요. 그게 어쩌면 참다래꽃이 아닌가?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바로 이 꽃이거든요. 이게 다래꽃 아닌가? 다르죠? 아까 그 탐스러운 거 있었잖아요. 그거는 키위꽃이고 이거는 참다래꽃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마치 은방울꽃처럼 꽃송이가 작아요. 사실 키위는 열매가 크잖아요. 근데 다래는 제가 보니까 열매가 작잖아요. 그래서 이 꽃이 참다래 꽃이 아닐까. 그리고 여기는 이 탐스러운 이 꽃 있잖아요. 이게 키위꽃이 아닐까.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이 두 가지 꽃, 제가 심어둔 이 다래가 너무 예쁘지 않나? 꽃을 피워서 신기해가지고요, 소개해주고 싶었답니다. 그러면 이거 말고도요, 머루하고 포도가 지금 송이송이 지금 그 씨가 맺히고 있거든요. 씨가 맺히나? 아니지. 열매? 송이송이 아직 어린 송이에요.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자, 보자 보자. <gasps> 이게 머루입니다. 머루. 머루가요, 꽃처럼 이렇게 아예 열매가, 이 송이 보세요. <gasps> 송이가 이렇게 맺히는 거예요. 오, 너무 귀여워. 올해 무진장 달렸습니다. 이게 머루고요. 포도 한번 가볼까요? 포도야, 너도 보자. 포도. 여기는 포도입니다. 아까는 머루고요. 이거는 포도예요. 포도. 와, 지금 실온 몇 도야? 17도. 17도. 어제 오늘 계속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 공작 단풍나무. 우리 집의 최고의 파라솔. 따로 뭐 스탠드 필요 없습니다. 파라솔 필요 없어요. 이 아래 의자만 하나 갖다 놓으면은 여기가 그냥 우리 최고 피서지 아니겠습니까? 우와, 이거 봐봐. 얼마만큼이야? 이게 벌써 몇 년이에요? 23년 된 나무거든요.
파라솔. 정말 아름다운 공작 단풍 파라솔 나무입니다. 오른쪽에는 흰색 연산홍, 왼쪽에는 하얀색 조팝꽃. 그래서 세상에 찌든 모든 때를 다 벗어버리고 집으로 들어오라 해서 이렇게 우리가 조경을 했답니다. 포도 다시 한번 볼까? 포도. 오, 이게 포도예요. 포도, 포도, 포도. 머루하고 포도하고 느낌이 비슷한데, 와, 송이가 특별히 크거나 그러지 않아요. 오히려 머루가 더 큰 이 느낌 뭐지? <gasps> 포도도 꽃이 피나 보다. 와, 올해도 엄청 열렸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전지 다 해줬었거든요. 올해 아마 백송이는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송이. 백송이만 먹어도 뭐 실컷 먹지 않겠어요? 이거는 머루입니다. 머루는 몇 송이야? 머루는 한 200송이도 넘겠는데요. 이것도 전지를 다 해줬는데도 이렇게 가지를 뻗고 있어요. 중간에 한번 더 잘라줘야 되는지 모르겠네. 우와. 자, 머루도 보셨고요. 이게 키위 꽃인지 어떤 게 참다래 꽃인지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심기는 키위도 심고 다래도 심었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게 키위가 아닐까 싶어요. 1번 탐스러운 이 꽃은 키위 꽃이다. 아니다. 다래꽃이다. 참다래꽃이다. 자, 1번은 키위, 2번은 참다래. 1번은 큰 거, 2번은 자그마한 앙증맞은 그 꽃. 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비가 계속 와서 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까지 연휴잖아요. 따뜻하고 여유롭고 행복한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농부아내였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늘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